一次也没吃过。
거기에 가본 적이 없어요.
아씨. 一次
이장훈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장훈입니다. 아, 어제 또 라방에서 제 생일을 축하해주신 많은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축복 속에 어저께 아주 즐거운 아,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또 뜻깊게 또 오랜만에 연극 시작하는 첫 연습 날이었고요. 그래서 어저께는 경사가 이거저 겹쳤는데요. 경사는 겹쳤지만 제 몸무게는 그렇게 경사가 아닙니다. 어제 아침, 점심, 저녁을 포식을 했어요. 라방 보셔서 알겠지만 진짜 오랜만에 또 막걸리도 한 두 잔 먹고 다행히 몸무게의 변화는 없습니다. 네, 몸무게 변화는 팔십일 킬로그램대로 별 큰 뭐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칼로리를 보자면 사백오십 칼로리 정도 실패했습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아침도 뭐 미역국에 뭐 소고기에 막 차려주는 거 잘 얻어 먹었거든요. 뭐 이렇게 하루 정도 오버를 했지만 몸무게가 확 늘지 않는 거 보면 약간의 안정화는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뭐 일일이 제가 뭐 먹었다 뭐 먹었다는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하지 않고요. 대신에 이제 팔십일 킬로그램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 중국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我学习汉语。
스타트 했습니다. 자, 밑줄 친 문장을 알맞은 중국어로 쓰세요. 너는 잡곡을 본 적이 있니 없니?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러면 我一次也没看过.
我一次也没看过。
네. 앞마당 짚어보기입니다. 축구 차는 거, 손 쓰는 거 그 얘기인 것 같아요.
足球。
足球 맞죠? 이거는 까먹었습니다. 배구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음,
排球。
排球,篮球, 排球, 네, 排球입니다. 알맞은 중국어로 뜻을 알맞은 중국어로 쓰세요. 여기서 축구를 해도 되나요?
这儿能踢足球吗？
这儿能踢足球吗？足球吗？这儿能踢足球吗？
这儿能踢足球吗？
能踢足球。
这儿可以踢足球。
可能可以。 자, 왜? 为什么?为什么? 왜 가수가 되고 싶니? 为什么想当首歌?想当首歌. 너는 왜, 니, 니, 为什么想当手工？
厨师。
厨师 요리 厨师厨师。你为什么？你为什么想？你为什么想当厨师？ 너는 난, 남동생이 있니 없니?
你有没有弟弟？
아, 你有没有弟弟? 어. 我有弟弟，还有妹妹，妹妹。一次也没吃过。
거기에 가본 적이 없어요.
一次也没吃过。
한마디도 먹지 않았다.
一次也没吃过。
거기에 가본 적이 없어요.
아씨. 一次也没吃过。
거기에 가본 적이 없어요.
一次也没吃过。
거기에 가본 적이 없어요.
자, 다음 단어 넘어가겠습니다. 새로운 단어 시작합니다. 요번에도 경험을 표현하기입니다. 경험 표현하기. 새로운 단어가 나왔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味道，
味道,
味道。
味道 맛입니다. 味道
那么，
뭐라고?
那么，
那么
那么。
那么那么
炒饭，
炒饭
炒饭。
炒饭 볶음밥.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골라 영표하세요.
我吃过一次。
我吃过一次。
我看过一次。
我吃过一次. 그럼 한 번 먹어본 적 있습니다.
나는 한 번 본 적 있어.
아니.
我吃过一次。 나는 한 번 먹어본 적 있어.
그쵸. 그 다음에 我一次也我一次也没吃过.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
我一次也没吃过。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
나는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
일 번, 삼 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중국어를 쓰세요.
你吃过北京烤鸭没有? 너는 북경 오리를, 오리오리를 먹어본 적이 있니?
你吃过北京烤鸭没有？ 너는 북경 오리구이를 먹어본 적 있니?
그래서 한 번도죠.
없니?
그럼 뭐 一次我一次也
我一次也没吃过。
一次也입니다. 北京烤鸭烤鸭味道怎么样？怎么样？
北京烤鸭味道怎么样？
道味道北京烤鸭北京烤鸭味道怎么样？
北京烤鸭味道怎么样？
맛이 어떠니?
味道怎么样？
味道味道怎么样？ 맛이 없더니 味道 맛 味道怎么样？
味道怎么样？
天气天气怎么样？ 날씨가 어떠니?
天气怎么样？
날씨가 어떠니? 그 다음에 这个书包怎么样？ 이 책가방은 어떠니?
这个书包怎么样？
怎么样？味道입니다. 味道味道怎么样? 맛이 어떠니? 어, 어, 味味道味道怎么样? 맛이 어떠니? 味道怎么样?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이장훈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